안녕. 나 신이야.
신, 신의 밑에서 일을 하라고요?
그래. 아유, 야, 너 이해를 못하는구나, 너 진짜. 자, 그러면 이게 설명하기가 좀 복잡한데 좀 쉽게 얘기하면 그 너처럼 인간의 능력을 뛰어넘은 자들을 거둬들여서 세상의 균형을 맞춘다 하는 게 우리 일이야. 어? 그러면 그 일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? 당연히 너처럼 능력을 다뤄봤던 자들이 조금은 더 편할 거고, 그리고 또 살아생전에 착하게 살았다 하는 뭐 또 그런 기록도 필요하고, 뭐 어쨌든 너는 통과. 딱 통과. 야, 그래서 이렇게 신이 귀한 시간을 너한테 할애까지 다 하고 있는 거잖아. 근데 왜 뭐 너 싫어?
제 동생은요?
또 야, 내가 지금 보는 눈이 그런 거니? 아니면 이런 애들만 뽑는 거니? 어? 아, 왜 하나같이 면접 볼 때마다 지들 걱정 안 하고 왜 남들 걱정만 해? 어? 니 코가 석자야. 자, 아이고, 알았어, 알았어. 네 동생은 앞으로 너란 존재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할 거야. 그리고 네가 내 제안을 수락하잖아? 그러면은 이 신의 배려로 앞으로 남겨진 그의 생에 과한 행운이 함께하게 되리라 하는 걸 내가 약속할게. 어때? 이 정도면은 너 저기 갇혀서 수천 년 사는 것보다 훨씬 나은 제안일 텐데.